천구백삼십삼 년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은 금거래 금지법이라는 행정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일명 금몰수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당시에 미국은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이후에 굉장히 어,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달러의 가치가 아, 급락했고, 그리고 경제 자체가 다시금 활력을 아, 되찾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금을 정부 차원에서 어, 거래를 금지시키고, 그리고 또 어, 개인 간의 거래를 금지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금을 정부에 아, 판매할 때는 이십 달러, 일 트로이언스 이십 달러에 어, 매입을 적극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바로 그 금거래법의, 금몰수법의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어, 일 트로이언스 이십 달러로 정부에서 개인의 금을 어, 매입하는 법안이 핵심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음, 개인이 보유하는 어, 금화라든지, 그리고 또 외국에서 만든, 외국에서 수입해온 금화 같은 경우에는 어, 보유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흔히들 우리가 알고 있는 금몰수법이라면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금을 다 이렇게 정부에서 차압하는, 몰수해가는, 그것도 공짜로 돈을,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금을 어, 몰수해가는 그런 어, 내용으로 이해하기 쉬운데, 그런 어, 무지막지한 형식의 금몰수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당시 그 금, 국제 금거래 가격보다는 좀 더 싸게 정부에서 달러를 지급했으니까, 게다가 또 지급을, 지급을 받은 그 달러마저도 음, 파운드화에 비하면, 당시에 기축통화였던 파운드화에 비하면 휴지, 휴지 조각에 가까운, 네, 왜냐하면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이후에 달러의 가치가 굉장히 폭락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당시 천구백삼십삼 년 루즈벨트의 금몰수, 금거래 금지 행정명령을 보게 되면 마치 오늘날 러시아의 어, 지금 상황하고 물론 비슷하지는 않지만, 대공황이라는 역사적 배경과 그리고 또 러시아의 어, 우크라이나 침공이라는 이 역사적 배경은 분명히 어, 큰 차이가 있는 상황이지만, 일단 러시아 국내 상황만 놓고 볼 때 어, 푸틴의 무모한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말미암아서 러시아가 아주 강력한 경제 제재를 받게 되고 루블화의 가치가 폭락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러시아 경제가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는 거, 그리고 물가가 엄청난 상승 가운데 있다라는 거, 이런 어떤 비슷한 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최근에 러시아가 지금 취하고 있는 일련의 금거래와 관련된 조치들, 그걸 한번 생각해 본다면 약간의 유사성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러시아에서 당시 천구백삼십삼 년 당시 루즈벨트 대통령이 취했던 금거래 행정명령, 개인의 금거래 행정명령은 아직 내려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 러시아에 거주를 하신다거나 모스크바에 거주를 하신다거나 또는 최근에 러시아를 다녀오신 분들 중에 개인 간 금거래가 금지되었는지 그걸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은 댓글로 어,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러시아가 취했던 금거래와 관련된 조치는 삼월 중순에 내려진 금거래 시 어, 아주 중요한 바로 부가가치세 폐지 결정, 이것이 굉장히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아주 중요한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이 러시아가 내린 금거래 시 발생하는 이 부가가치세를 폐지했다라는 거, 이건 어떤 의미를 갖냐면요. 금을 하나의 상품으로서 어, 거래하는 하나의 어떤 귀금속 또는 원자재라는 그런 어떤 차원의 접근보다 이제, 이제는 하나의 화폐로서 인정을 하겠다라는 의미, 아주 아주 강력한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건을 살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자동적으로 부가가치세가 십 퍼센트가 매겨지게 되잖아요. 우리가 어디 식당 가서 음식을 사 먹어도 만 원짜리 식사를 하게 되면 그 안에 십 퍼센트, 천 원이 세금으로 어, 포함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또 일반적인 물건을 구매할 때도 십 퍼센트의 부가가치세가 붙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어, 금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거래를 할 때, 금 매입을 할 때 부가가치세가 우리나라에는 여전히 붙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 국가들이 거의 대부분 부가가치세가 붙게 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금거래 시 부가가치세를 폐지했다라는 거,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달러가 부족한, 바로 어, 우크라이나 침공 문제로 말미암아서 달러가 부족해진, 러시아 국내에서 달러가 부족해진 그 상황에서 금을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하나의 주요한 어, 준비자산으로 어, 삼기 위한 조치가 아닌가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금이 전쟁이나 또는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는 하나의 음, 화폐로서, 법정 화폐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번에 러시아 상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음, 러시아의 이 금 시장과 관련된, 러시아의 어, 금 거래와 관련된 주요한 어, 내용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 러시아 중앙은행이 금 매입을 어, 일시적으로 중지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 러시아 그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러시아 국민들이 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제가 강조했지만 전쟁이라는 그런 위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일반적인 개인들은 금을 찾게 돼 있다. 그래서 자국의 통화가 아, 아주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아, 금을 찾게 되어 있다라고 늘 강조를 해왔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러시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루블화 가치가 폭락을 하게 되니까 금을 매입하는 개인들이 많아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국내, 러시아 국내의 금 수요가, 개인의 금 수요가 많아지게 되면서 러시아 중앙은행의 금 음, 매입 상황은 일시 중지되었다라는 그런 어, 뉴스가 있는데요. 아, 물론 이것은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만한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그, 어, 소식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러시아 중앙은행 차원에서 금 매입을 재개했다, 다시 금 매입을 시작했다라는 그런 소식도 있었기 때문에 좀 더 확인을 해봐야 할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러시아와 관련된 금 관련된 소식 중에 하나가 서방, 지이십을 중심으로 해서 서방에서는 러시아 중앙은행의 금 매입을, 그러니까 서방 국가로부터 금을 매입하는 금 거래를 정지시켰다라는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삼월 한 달 동안에 아주 긴박하게 돌아간 상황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것은 아무래도 이 달러 거래를 정지시켜버린, 그죠? 스위프트에서 러시아를 스위프트, 어, 달러 결제 시스템에서 퇴출시켜버린 이후에 러시아가 금을 통해서, 금거래를 통해서, 어, 러시아 경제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의 통화 역할을 하도록, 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서방 경제권에서는 러시아의 중앙은행이 금을 통한 거래, 결제 수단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을, 어, 정지시켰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또 굉장히 중요한 러시아의 금거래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아, 결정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러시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 난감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저는 그 러시아 정부가 내린 조치 중에, 어, 지난번에 이런 조치가 있었죠. 그 천연가스, 석유와 천연가스를 거래하는 거래 대금으로 루블화를 받겠다라는 그런, 어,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도 중앙아시아라든지 또 중국, 그리고 동유럽의 여러 국가들, 그리고 서, 서유럽의 여러 국가들과 에, 이 석유나 천연가스 거래를 할 때 루블화로, 어, 지불을 받겠다. 물론 이제 이것은 러시아 입장에서는 루블화 가치 폭락을 막기 위한 하나의 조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오히려 러시아 입장에선 루블화로, 어, 이 결제 대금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실물 금으로 결제 대금을 받는 것이 더 현명한 조치가 아닐까. 좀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러시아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렇다는 겁니다. 제가 뭐 러시아를 편들고자 하거나 뭐 이런, 어, 취지의 발언은 아니고요. 순수하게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그게 차라리 더 나은 판단이 아닌가, 나은 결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음, 왜냐하면 과거 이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아, 유럽의 여러 연합국에 이 무기를 판매할 때 그 무기 판매 대금을 금으로 받았거든요. 실물 금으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미국이 어, 그러니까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우즈 체제를 갖출 수 있었던 어, 그 미국의 파워는 바로 금에서부터 나온다. 골드 파워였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영국이나 프랑스, 이탈리아와 같은, 아, 아, 프랑, 영국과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그 연합군 측의 이 금 확보된 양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사실상 미국 이전에 전 세계를 어, 누볐던 패권 국가는 바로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아, 대영 제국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영란은행에 비축되어 있던 그 금을요, 어, 미국의 연준이 딸딸 끌고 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싹싹 끌고 갔죠. 그렇게 해서 영국의 금고는 어, 텅텅 비어졌고 미국의 금고는 황금으로 가득 채워졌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순수하게 이 실물 금의 입장으로만 볼 것 같으면 이 대영 제국의 파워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영국의 이 시대가 저물면서 미국의 시대가 도래한 데는 바로 그런 어떤 실물금의 대이동과 큰 연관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러시아가 지금 상황에서 러시아가 지금 판매할 수 있는 굉장히 주요한, 물론 이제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의 천연가스나 어, 석유가 수입되는 걸 금지를 시켰지만 서방의 주축 국가들을 제외하고는요, 아직 여전히 러시아의 천연가스와 석유를 필요로 하는 국가들이 있거든요. 뭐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중국, 그리고 또 중앙아시아 국가들, 또 이란과 어, 어, 저기 어, 뭐 터키, 예, 이런 나라들인데, 바로 이런 국가들, 그리고 또 이란은 뭐 석유를 수입할 필요는 없죠. <laughs> 예, 원유 생산국이니까요. 대신에 이제 어, 러시아로부터 뭐 광물 자원이라든지 또, 어, 또 곡물들을 수입할 때 러시아도 또, 러시아가 또 뭐 여러 이렇게 천연 자원뿐만 아니라 곡물을 수출하는 또 수출 대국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로부터 수입을 하는 수많은 이 유라시아권 국가들로부터 금실물을 어, 이 매매 대금으로 받게 된다면 러시아의 국부 그리고 또 경제적 안정성을 어, 갖추는데 차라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아, 글쎄요. 오늘 제 방송을 어, 러시아의 이 주요 이 재무 담당자들과 러시아 중앙은행의 관계자들이 제 방송을 들을 가능성은 거의 <laughs> 없다고 봐야 되겠지만 혹시라도 그들이 알게 된다면 어, 이런 조치를 내릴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천구백삼십삼 년 음, 미국의 대공황 시절 루즈벨트 대통령이 내렸던 금거래 금지 행정명령 조치와 어, 그리고 또 오늘날 러시아의 금거래 상황, 금거래와 관련된 일련의 조치들을 서로 비교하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